오, 사, 삼, 이, 일.
야생기. 피랄라스의 징표 화염 폭풍.
바- 바닥 깔릴 거니까 냄새 좀 더 빼고.
피랄라스의 징표 야생기. 불길 발화. 체력 확인.
나비 십일 중? 뭐 보고 있으실 텐데.
불길 발화. 불길 발화.
줄자촌 단다 안 죽었어.
안돼 제발 망나뇽. 아니다, 망나뇽 아니구나. 감사구나.
불길 발화. 불길 발화. 피랄라스의 징표 화염 폭풍. 불길 발화.
나 피하고 바닥 깔아.
피랄라스의 징표 야생기.
왜 억울 넘었어.
와, 잠 아, 아, 얘 누구야?
피랄라스의 징표. 단계 전환.
음, 개꿀이네. 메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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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린 해제. 나이스.
단계 전환.
어, 안 봤다. 태우기 안 봤다. 딜 잘 되니까 태우기 안 본다.
불길 발화.
일로, 일로, 네모 쪽으로, 네모 쪽으로 와, 네모 쪽으로 와, 네모 쪽으로 와.
체력 확인. 불길 발화.
나 해제해줘야 돼. 보조. 망나뇽 아파. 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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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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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단계 전환. 단계 전환. 빗발치는 화염.
원딜들 이거 태우기로 제발 맞추지 말고. 알겠지? 이거 나비야, 이거 브레스로 쫄 나오는 거 조심해. 나 어딘지 말해줄 테니까. 쫄 별에서 나왔다.
저기 그냥 되겠네.
역점 쪽으로 맞아. 나이스.
예.
너무 좋고.
무슨 물방울 같은 거 나와요.
체력 확인.
그죠?
태우기로 맞추지 맙시다, 여러분. 태우기 테러 싫어요.
불길 발화. 불길 발화.
그 다음 쫄 어디야? 역삼이구나. 오케이, 별, 별로 맞을게. 별로, 별 쪽으로 살짝 와. 태우기 조심. 태우기로 맞추지 마, 제발 부탁이야. 태우기로 맞추지 마, 제발 부탁이야. 같이 가운데서 일하시고. 브레스 조심, 브레스 조심. 존문, 존문님 나 이십 초 한번 주고. 음, 자, 쫄, 쫄 어디서 나온다? 쫄 가운데서 나온다. 가운데 쪽 밀어주세요. 가운데 쪽 밀어주세요. 나이스. 너무 좋다. 어, 너무 밀었는데, 얘?
그들이 가는 길은 부엉이밖에 없다.
빗발치는 화염.
나이스.
끝났다. 음, 딜이 점점 는다.
쫄 어디서 나와? 쫄 역삼이구나.
와우, 용.
나 힐 좀. 쫄 조심, 쫄 조심.
아우, 이거 상월 감자 여기서 꺼지면 안 돼?
발화 증표.
음, 탱 뒤에 있어.
불길 발화.
거신 한 번 더 나올 거고, 상기하시고 태우기 올 거예요. 태우기 오면서 거신 나올 거고요. 램드랑 같이 치시면 되고, 가운데 같이 치시고, 브레스 조심, 태우기 조심, 쫄, 쫄 별 쪽이다, 쫄 별 쪽이다. 좀 더 밀어야 돼, 이거. 쫄 더 밀어야 돼. 쫄 더 밀어야 돼, 여기. 별 쪽 더 밀어야 돼. 더 밀어줘. 제발 차단. 나이스.
빗발치는 화염.
절명 칠 거고, 하나 절명 쳤고, 가운데 쪽으로 데리고 가자. 오케이. 그 쫄 마무리해줘. 쫄 역삼 쪽, 쫄 역삼 쪽. 더 빼주고. 태우기로 맞추지 마, 제발 부탁이야. 오케이. 한 번 더, 나이스.
발화.
도발했고요. 쫄 어딨어? 쫄 됐지. 더 이상 안 나오지?
불길 발화. 피랄라스의 증표.
사십삼 퍼센트. 사, 태우기 상계.
사십이 퍼센트, 사십일 퍼센트. 자, 차분히 회오리 역삼 별 쪽으로 나가기. 나머지 원딜들 냄드 쪽, 냄드 꼬리 쪽으로 살짝 뭉치시고, 바닥 피하면서, 바닥 피하면서 바닥. 블러드 켰고요. 딜 잘 하시고.
암흑불길 숨결.
브레스 옵니다. 브레스, 브레스 씨앗 든 사람들 조심. 태우기 조심. 한번 딱 자리 잡았으면 움직이지 마세요. 회오리 잘 깔고 왔고요.
종말의 포효.
뭉치세요. 일 번 준비. 삼, 이, 일 써요. 써요.
영웅이 죽었습니다.
발길 졸라 멀어 미친.
전부하면 돼. 괜찮아. 전부하면 돼. 전부하면 돼. 자, 전부해. 상계하고, 또 다시 상계하고. 괜찮아. 자, 인내 한번 다시 주시고, 브레스 피하세요. 브레스. 씨앗 든 사람들 조심하고. 자, 태우기 조심. 태우기 조심. 버프 한 번씩 다 줬지? 예, 생석 한 번 더 있으니까 피해 없는 사람들 생선 좀 깔고. 아, 나 도발해야 되는구나. 아, 존나 아픈데, 나. 나 희축 한 번만 줘라. 쪼지. 예. 자, 뭉치 준비, 뭉칠 준비, 뭉칠 준비, 뭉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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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뭉치. 이 번 준비, 이 번 준비, 이 번 쓰세요. 이 번 쓰세요.
영웅이 죽었습니다.
뭉치시고. 괜찮아. 윤회하면 돼. 괜찮아. 너무 괜찮다. 윤회하면 돼. 괜찮아. 버프 한 번씩 주세요. 좋고. 그래서 브레스도 옵니다. 브레스. 여러분, breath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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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reath 피하시고. 씨앗 대상자 씨앗 놓고 try. 옮겨서.
죽었습니다.
씨발, 나 뒤졌네.
아씨, 내가 내가 솔탱 돼.
괜찮아. 할 수 있어.
솔탱 솔탱 좀.
충분히 할 수 있어. 자, 회오리 나가시고 밖으로. 지금, 어, 존모님 지금 탱커한테 외생기 한 번만, 희축 한 번만. 음. 자, 뭉치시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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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 번 쓰세요.
죽었습니다.
삼 번. 삼 번. 뭉치시고, 오케이. 다시 들어가시고, 생석, 지금 생석. 치유 물약, 치유 물약 한 번씩, 나이스. 아, 지금이구나. 미안. 이렇게 그냥 맞고, 브레스 피하시고, 브레스 피하시고, 천천히 태우기 천천히, 태우기 천천히 피하시고, 자, 마무리, 가자! 오케이.
아니 이거 왜 매번 막 왜 <laughs> 이거 왜 죽는 거야.
씨앗 너무 잘했다. 아, 씨앗 너무 잘했다. 너무 고생했다.